안녕하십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엔에스 마운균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희 포항에너지 자급자족 사업은 어, 신재생에너지 인프라 조성, 통합에너지 관리 시스템 구축, 탄소 저감 지원 총 세 개의 분과로 어, 사업 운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에게 사업의 가치와 필요성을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하고자 산업단지의 날 박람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박람회를 통해 에너지 자급자족 사업이 지역사회와 기업, 산업 전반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과 미래적 가치를 직접 소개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에너지 자급자족 사업의 긍정적인 효과를 널리 알리고 이를 기반으로 포항 철강산업의 이공오공 탄소 중립 정책 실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어, 더불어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 에너지 관리 체계와 다양한 신재생 분산 자원 연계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지역사회는 물론 산업단지의 전체 에너지 경쟁력 강화와 신재생 에너지 전환을 선도해 나갈 계획입니다.